보름이 지났다. 약속한 기일이 되자 정오 무렵에 하늘에서 천신들이 하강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더욱 많은 천신들이 내려왔는데 모두 합쳐 아홉 명이나 되었다. 태문은 무기들을 잘 묶어서 대장간 앞마당에 가득 쌓아놓고 대기하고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태문이 두 손을 모아 예를 갖추었다. 어느덧 그는 마치 천궁의 일원이라도 된 듯 진지한 모습마저 보이고 있었다. 그런데 무천 신장의 갑옷이 이곳저곳 훼손되어 있고 다른 신장들 또한 행색이 몹시 남루해 보이는 것이 전쟁을 치르다 말고 곧장 달려온 듯했다.
수고가 많았네. 무기는 다 만들었는가?
예, 이 옆에 쌓아놓은 것입니다.
무천은 무기 더미에 다가가서 아무 것이나 하나 꺼내들었다. 봉에 날카로운 철심을 세우고 그 양옆에 칼을 단 방천화극이었다. 무천은 방천화극을 허공을 향해 휙휙 휘둘러보고는 공중을 향해 던졌다. 그것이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순간 그는 재빨리 검을 뽑아 방천화극을 내리쳤다. 쩌렁 하며 강력한 파열음이 들렸다. 땅에 깊숙이 박힌 방천화극은 얼핏 봐도 멀쩡해 보였다. 무천은 그것을 뽑아 여기저기를 살피고는 매우 흡족한 표정을 지었다.
역시 명불허전일세. 전쟁이 끝나면 자네를 특수훈련시켜 천신이 반열에 올려야겠네. 그래야 천궁의 대장간을 떡하니 차릴 수 있지 않겠는가?
천신이라니요. 저같이 미천한 신선이 어느 세월에 천신이 된다는 말씀입니까?
태문은 천부당만부당하다며 손사래를 치며 송구스런 표정을 지었다.
용목을 과살하고 뱀을 거치지 않은 용이 없듯이 신선을 거치지 않은 천신이 어디 있겠는가? 자네 또한 충분한 잠재력이 있어 보이네 그려.
말을 마친 무천은 고개를 돌려 박하에게 신호를 보냈고 박하는 다시 주위의 신장들을 향해 눈짓을 하였다. 뒤에서 대기하던 신장들은 무기 더미로 가서는 특수한 에너지를 써서 그것들을 축소하기 시작했다. 대략 일 분 정도가 지나자 언덕처럼 쌓여있던 무기들이 조그마한 보찜 두 개로 정리되었다. 그것을 한 신장이 가볍게 어깨에 짊어졌다.
이복의 명장, 신장 두 명을 이곳에 배치해 놓고 가겠네.
네? 신장이라니요?
이제는 이곳 대장간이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이 아닌가. 응당 잘 지켜야지.
태문은 내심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무기만 잘 만들면 되는 줄 알았는데 돌아가는 판세가 그렇지가 않지 않은가. 천존신장을 둘씩이나 대장간에 배치한다는 것은 이곳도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뜻일 터. 태문이 담그려 한 발은 안전한 후방에서의 일조를 말함이지 이런 식의 위태로움을 무릅쓴 적극적 관여가 아니었다. 자신의 예상과 다르게 전쟁의 한복판으로 성큼 다가서고 있다는 사실에 태문은 가슴을 졸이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제 와서 발을 뺄 수도 없는 노릇이 아닌가. 어차피 야심차게 시작한 일. 위험 부담이 큰 만큼 공 또한 높아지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니 무천 신장의 입에서 자신을 천신으로 올리겠다는 말까지 나오는 것이고 말이다. 태문은 이참에 제대로 일을 수행해서 명성을 더욱 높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이라며 애써 자위해 보았다.
알겠습니다, 나리. 그럼 다음 기일까지 주문서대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참, 이것 밖에나.
무천이 어깨에 메고 있던 보따리를 건넸다. 약속했던 천복꾸러미였다. 무천은 흡족해하는 태문의 인사를 받고는 두 명의 천존 신장만 남겨놓은 채 다른 신장들을 이끌고 다시 하늘 높이 솟았다. 그런데 대장간에 남겨진 두 명의 신장 가운데 한 명이 공교롭게도 검깨기를 했던 박하신장이었다. 그의 불같은 성정을 잘 알고 있던 태문이기에 내심 걱정이 이만저만한 게 아니었다.
이봐 명장. 잘 지내보세나.
저희들 때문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무렴, 그렇지. 이런 곳에서 자네들 호의 나서야 하니.
저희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신다고? 우선 이곳 음식부터가 입에 맞지가 않네. 향이나 맛에 대한 정보들도 시원찮고. 제일 큰 문제는 역시 공기나 기압 같은 게 맞지를 않는다는 것이지. 그래서 몇 시간만 있어도 머리가 지끈거리고 답답함이 쭉 밀려오거든.
박하는 오만 가지 인상을 써대며 선계의 불편함을 늘어놓았다. 이런 그의 투정을 보니 앞으로가 더욱 걱정됐다.
천상의 좋은 곳에 계시다가 이런 누추한 선계에 오셨으니 적응이 되실 리가 없지요.
태문이 애써 박하의 비위를 맞춰보았다.
물론 나야 원래 소박하여 이런 곳들을 가끔 왕래하였기에 견딜 만하지만 이 친구는 좀 다를 것이네.
박하는 말을 하면서 옆에 장승처럼 서 있는 천존신장의 어깨를 툭 쳤다. 이달이라는 천존신장인데 박하의 후배쯤으로 보였다. 그는 박하와는 달리 기골이 장대한 데다가 큼직큼직한 이목구비에 과묵해 보이는 인상이 영락없는 호걸형의 사내였다. 태문은 두 천존신장을 응접실로 모시고 들어가 선계에서 최고로 좋다는 음식을 대접했다. 갔다 온 과일이며 신선주, 선차도 잊지 않았다. 그리고는 다시 대장간으로 돌아와 열심히 무기 제조를 독려했다. 그렇게 다시 일주일이 흘렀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다. 밤이라고는 하지만 하늘의 달과 별들을 군데군데 심어 놓아서 그렇게 어둡지는 않았다. 낮에 일했던 일꾼들은 대부분 퇴근을 했고 다른 조가 투입되어 야간 근무를 서고 있었다. 박하와 이달은 무료함을 달래기라도 하듯 후원의 정자에 마주 앉아 주거니 받거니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이곳에 온 뒤로 매일 밤마다 흥청망청 취기를 즐기는 그들이었다. 태문은 늘 그렇듯 대장간에 들러 점검을 하고는 언덕에 올라 심호흡을 하며 밤의 정취를 가슴에 담았다. 교교한 달빛을 받으며 바람에 몸을 맡길 때의 기분이란 이루 형언할 수 없이 상쾌하다. 가끔씩 산자락을 따라 묻어오는 녹음의 향이 폐부에 와 닿을 때면 자연 속에 푹 빠져드는 느낌에 정신이 아찔하고 이따금씩 밤의 정적을 깨는 목탁새의 따르륵거리는 나무 찍는 소리는 심신의 피로를 한결 덜어주었다. 천공에 두둥실 떠있는 달, 지라로에 익어가는 노르스름한 군밤 마냥 보기만 해도 절로 미소가 나온다. 누가 만들어 달아놓았는지 아마도 예술의 경지에 오른 장인의 솜씨일 게다. 바로 이때 휘영청 밝은 달빛이 구름 위로 부서지자 황금 물결이 넘실댄다. 그 사이로 별빛들이 와르르 쏟아져 내려오니 마치 동화 속 나라에 온 듯한 묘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그렇게 달이 펼쳐놓는 밤하늘의 예술에 푹 빠져 있는데 문득 달 표면에 검은 점들이 생겨나는 것이다.
저건 무엇이지?
태문은 눈에 초점을 맞춰 옥의 티 같은 점들을 응시했다. 모두 합쳐 다섯 개의 점들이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었다. 그 가운데 한 점을 응시하는 순간 알 수 없는 섬광이 번쩍이는 것이다. 마치 눈빛이 교차하는 것처럼.
바로 이때 점들이 달에서 분리되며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 점들이 점점 커지면서 신의 모습을 하고는 태문의 눈앞에 내려앉는 것이 아닌가. 그들은 검은 옷을 걸치고 검은 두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어둠을 뒤집어 쓰고 있는 이들 다섯 명의 신장들은 태문을 뚫어져라 보더니 그 가운데 한 명의 신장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달빛을 머금은 검이 번개처럼 태문을 향해 날아들었다. 얼마나 빠른지 생각할 틈도 없었다. 서슬을 시퍼렇게 세운 검은 태문의 몸을 가르고 지나갔다. 그 뒤로 몇 번이 더 지나간 것 같은데 정확히 알 수는 없었다. 태문은 정신이 아찔하다 못해 세상이 온통 하얗게 질려버리는 것을 느꼈다. 다시 강한 충격이 연이어 닥치더니 점점 더 하얀 세계로 빨려 들어갔다. 그러더니 이제는 어두워진다. 태문은 끝이 보이지 않는 무저갱 속으로 정신없이 빨려 들어갔고 그 뒤부터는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는다. 그를 구성하던 정보체계가 완전히 망가져서 의식이 끊어진 것이다. 혼비백산이 돼버린 태문. 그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풀숲에 누워 영면에 들었다.